안녕하세요 여러분. 삼십칠 년간 중학교에서 과학을 가르치다 은퇴한 김경식입니다. 오늘은 정말 특별한 비밀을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해요. 여름을 맞아 에어컨 없이 시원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. 그 방법들이 무려 삼천 원으로 가능하다고 합니다. 얼음팩, 신문지, 심지어 양말과 스타킹 같은 평범한 물건들로 여러분의 더위를 효과적으로 물리칠 수 있는 방법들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처음 이 방법들을 접했을 때 저도 과학교사로서 조금은 의심스러웠어요. 과학적인 원리에 맞지 않는 방법 같다고 생각했거든요. 하지만 직접 실험하고 제 동네 어르신들과 함께 효과를 검증해 본 결과 정말 놀라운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전기료 걱정 없이 시원한 여름을 보내는 게 가능하다는 사실이죠. 또한 제가 사는 아파트 경로당에서 이 비법들을 과학 수업처럼 알려드렸더니 올여름에는 더위 때문에 병원에 가신 어르신들이 절반으로 줄었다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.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실험하고 우리 동네 칠십 대 어르신들과 함께 효과를 검증한 비밀 방법들을 과학적 원리와 함께 공개합니다. 실천 비용 삼천 원 이하로 그 효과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. 아이고, 올해도 더워서 어떻게 지내나 걱정하시는 분들, 지금 당장 메모 준비하세요. 이 방법들을 알려드리기 전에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제가 칠십 년 인생과 삼십칠 년 교직 생활에서 얻은 과학적 지식과 생활의 지혜를 모두 담았다는 점을 알아주세요. 지금부터 알려드릴 방법들은 마트에서 살 수 있는 소금과 집에 있는 스타킹, 양말만 있으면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. 그리고 나중에 공개할 비밀 재료도 하나 더 있어요. 그것은 영상 중간에 알려드리겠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자, 이제 첫 번째 비밀 방법을 공개합니다. 바로 선풍기와 얼음팩을 이용한 과학적 조합이에요. 여러분, 열은 항상 뜨거운 곳에서 차가운 곳으로 이동한다는 원리 알고 계시죠? 이 원리를 활용한 방법이 바로 이 방법입니다. 얼음팩이나 얼린 페트병을 수건으로 잘 감싸고 선풍기 앞에 두면 차가운 공기가 방안을 순환하면서 실내 온도를 낮춰줘요. 실험을 해보니 중간 크기 방에서 이 방법을 사용했더니 삼십 분 만에 실내 온도가 확 내려갔습니다. 더 효율적인 방법은 선풍기 앞에 작은 의자를 두고 그 위에 수건을 깔고 얼린 페트병을 올려놓는 것이에요.
이 방법은 대류 현상을 활용하는 건데 차가운 공기가 아래로 내려가면서 더 넓은 범위로 퍼지게 됩니다. 이 방법의 장점은 설치가 쉽고 바닥도 젖지 않아 안전하다는 거죠. 특히 혼자 계신 어르신들에게 아주 유용한 방법입니다. 또한 밤에 잠잘 때도 활용할 수 있어요. 냉동 페트병을 수건에 싸서 머리맡에 두고 자면 꿀잠을 잘 수 있습니다. 혹시 소금 넣고 얼리면 냉기가 더 오래 간다는 얘기를 들어보셨나요? 과학적으로 말하면 얼음이 녹는 속도가 조금 느려지긴 하지만 소금물이 새면 끈적거릴 수 있고 부식 우려도 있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냥 일반 물로 얼리는 걸 추천드려요. 이 방법을 더 오래 유지하고 싶다면 얼린 페트병을 여러 개 준비해서 번갈아 사용하세요. 첫 번째 비밀 방법 어떠셨나요? 생각보다 간단한 방법이지만 그 효과는 정말 놀라운 거죠. 이 방법을 통해 에어컨 없이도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다는 사실, 정말 멋지지 않나요? 자, 이제 두 번째 비밀 방법으로 넘어가 볼게요. 바로 신문지를 이용한 창문 차단법입니다. 신문지가 대체 무엇이 그리 대단한가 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 이 방법은 정말 놀라워요. 햇빛이 유리창을 통해 들어올 때 적선이라는 열에너지도 함께 들어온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? 이를 온실 효과라고 하는데 신문지나 은박지를 창문에 붙이면 이 열에너지의 유입을 차단해줘서 실내 온도 상승을 막을 수 있어요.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오래된 신문지 몇 장이나 은박지, 그리고 분무기에 담은 물 또는 물풀을 준비합니다. 창문 크기에 맞게 신문지를 자르고 창문에 살짝 물을 뿌린 뒤 신문지를 붙이면 끝! 이 방법을 적용하면 실내 온도가 최대 삼 도에서 사 도나 내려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에어컨 없이도 여름을 절반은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중요한 팁 하나. 신문지는 물만 묻혀도 이 일에서 삼 일 정도는 유지됩니다. 그러나 더 오래 지속하려면 문방구에서 파는 물풀을 살짝 바르면 일주일까지도 가요. 창문에 붙이기 귀찮으시면 창틀에 걸쳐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이 방법 정말 효과적이죠. 두 번째 비밀 방법도 정말 유용했죠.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세요. 이 신문지 창문 차단법으로 더위는 물론 전기료까지 아낄 수 있으니까요. 이제 세 번째 비밀 방법을 알려드릴 시간이에요. 이 방법은 정말 신기한 방법인데요. 양말과 소금을 이용한 천연 제습기 만드는 법입니다.
과학적으로 보면 습도가 높으면 더위를 더 많이 느끼게 돼요. 그래서 습도를 낮춰주기만 해도 체감 온도가 이 도에서 삼 도 정도 떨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. 이 방법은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가 엄청난 방법입니다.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볼까요? 필요한 건 안 씻은 양말 한 짝, 굵은 소금 한 컵, 그리고 끈이나 고무줄입니다. 양말에 소금을 넣고 입구를 묶으면 끝! 이렇게 만든 천연 제습기를 옷장, 신발장, 책장, 침대 옆 등 습기가 차기 쉬운 곳에 두면 습도를 낮춰주고 불쾌한 냄새도 제거할 수 있어요. 이 방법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는 대단합니다. 자, 이제 네 번째 비밀 방법을 소개할 차례입니다. 이 방법은 조금 더 특별한 방법인데요. 바로 커피 찌꺼기와 스타킹을 이용한 탈취 및 습기 제거법입니다. 사실 이 방법은 제가 우연히 발견한 비법이라 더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. 몇 년 전 아내가 커피를 마시고 남은 찌꺼기를 버리려고 하는 걸 보고 문득 생각이 났습니다. 이걸 그냥 버리기엔 아깝지 않을까. 그래서 과학교사 특유의 호기심으로 실험을 해본 결과 정말 놀라운 효과가 있음을 확인했습니다. 커피 찌꺼기는 습기를 잘 흡수할 뿐만 아니라 냄새까지 제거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를 활용한 방법은 여러 가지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방법입니다. 필요한 준비물은 매우 간단해요. 먼저 다 마신 커피 찌꺼기, 헌 스타킹 한 짝, 굵은 소금 한 스푼, 그리고 키친타월 한 장, 마지막으로 끈이나 고무줄이 필요합니다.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간단합니다. 첫 번째로 커피 찌꺼기를 키친타월에 올려놓고 물기를 최대한 제거해 주세요. 중요한 점은 커피 찌꺼기는 반드시 말려서 사용해야 한다는 거예요. 물기가 남아있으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로 물기가 제거된 커피 찌꺼기를 키친타월로 감싸 작은 주머니 형태로 만듭니다. 마치 전통차를 우릴 때 사용하는 티백처럼요. 세 번째로 이 커피 주머니를 헌 스타킹에 넣고 굵은 소금을 한 스푼 추가한 뒤 스타킹 입구를 단단히 묶으면 완성입니다. 이렇게 만든 천연 탈취제 겸 제습제를 선풍기 옆, 신발장, 침대 옆, 화장실, 그리고 냄새나 습기가 차기 쉬운 구석에 두면 효과가 대단합니다.
특히 여름철 신발장에 두면 신발 냄새가 확 줄어들어요. 제가 이 방법을 처음 시도했을 때 화장실에서 나는 불쾌한 냄새가 하루 만에 사라졌습니다. 아내도 깜짝 놀랐죠. 이 방법이 특별한 이유는 세 가지 효과를 한 번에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첫 번째, 커피 찌꺼기가 냄새를 흡수하고, 두 번째, 굵은 소금이 습기를 제거하며, 세 번째, 스타킹은 공기순환을 잘 시켜줘서 효과가 오래 지속됩니다. 이렇게 세 가지 효과를 동시에 누리면 집안 곳곳에서 발생하는 냄새와 습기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중요한 점, 커피 찌꺼기는 꼭 말려서 사용해야 하며 약 이 주에 한 번씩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. 냄새 제거 효과가 떨어진다고 느껴지면 새로운 찌꺼기로 바꿔주세요. 만약 커피를 안 마신다면 녹차 찌꺼기나 말린 귤 껍질을 사용해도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. 제 손녀가 알려준 팁인데 라벤더 오일을 한두 방울 떨어뜨리면 은은한 향기까지 더해져 정말 좋답니다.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재활용이에요. 매일 버리게 되는 커피 찌꺼기나 더 이상 신지 않는 스타킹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죠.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세요. 과학은 이렇게 일상 속에서 찾을 수 있는 거예요. 자, 이제 마지막 비밀 방법으로 넘어가 볼까요? 바로 여름밤에 시원하게 꿀잠 자는 법입니다. 여름밤 더워서 뒤척이며 잠 못 이루신 적 있으시죠? 이 방법은 그런 고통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저도 나이가 들수록 여름밤에 천이 높아져서 정말 고생했어요. 그러던 중 의학 관련 책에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을 접하게 되었죠. 사람은 잠들기 위해서 천이 약 영 점 오 도 정도 떨어져야 한다는 원리입니다. 이 원리를 활용해 간단하게 시원한 숙면을 취할 수 있는 방법을 개발했어요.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. 페트병에 물을 넣어 냉동실에서 얼린 것 두 개, 그리고 두꺼운 수건 두 장이면 됩니다. 방법은 이렇게 간단해요. 첫 번째로 얼린 페트병을 두꺼운 수건으로 감싼 뒤 하나는 머리맡에, 하나는 발밑에 두세요. 그리고 그 상태로 그대로 누워서 잠을 청하면 됩니다.
이 방법은 왜 효과적이냐면 우리 몸의 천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위가 바로 머리와 발이에요. 머리는 뇌가 있어 혈액순환이 활발하고 발은 혈액순환의 끝부분이라 열 발산이 잘 됩니다. 이 두 곳을 차갑게 해주면 전체 천이 효과적으로 내려가고 잠이 잘 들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방법을 처음 시도했을 때 평소 삼십 분 이상 뒤척이던 제가 오 분 만에 깊은 잠에 빠졌어요. 정말 마법 같았죠. 이 방법을 사용하면 수면 중 깨는 횟수도 줄어들어요. 제가 스마트워치로 측정해봤더니 숙면 시간이 한 시간 이상 늘었더군요. 또 이 방법은 여름에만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겨울에도 응용할 수 있어요. 겨울에는 따뜻한 페트병을 발밑에 두면 천을 올려주어 따뜻하게 잘 수 있답니다. 계절별로 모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죠. 이렇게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들을 통해 에어컨 없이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? 그럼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특별히 제자 중 서울대 의대 교수인 김 교수가 알려준 열사병 예방법을 보너스로 알려드릴게요. 이건 정말 귀중한 정보니 놓치지 마세요. 김 교수가 알려준 열사병 예방법, 정말 중요한 정보이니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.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목 뒤 냉각법입니다. 이 방법은 매우 간단하고 효과적이에요. 첫 번째로 손수건이나 작은 수건을 차가운 물에 적신 뒤 꼭 짜서 준비해 주세요. 그 후 이 수건을 목 뒤 경추 부분에 오 분간 올려두면 됩니다. 이때 필요하면 세 번 정도 반복해 주세요. 왜 이 방법이 효과적일까요? 과학적으로 설명하자면 우리의 목 뒤에는 경동맥이라는 중요한 혈관이 지나가요. 이 부분을 냉각하면 뇌로 가는 혈액의 온도가 내려가서 전신의 천조절 중추에 직접적으로 작용하게 됩니다. 실제로 서울대 병원에서 실험한 결과 이 방법만으로도 천이 영 점 오 도에서 일 도 정도 내려가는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. 정말 간단한 방법이지만 열사병 예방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양산의 과학적 활용법이에요. 양산을 쓴다고 해서 체감 온도가 많이 내려갈까 싶을 수 있지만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. 연구 결과에 따르면 양산을 사용하면 직사광선을 차단해 체감 온도가 무려 십 도까지 내려갈 수 있다고 합니다.
일반 우산과 양산의 차이가 무엇인지 아시나요? 양산은 자외선 차단 코팅이 되어 있어 햇빛의 열기를 구십팔 퍼센트까지 차단할 수 있어요. 특히 은색 안감이 있는 양산은 열 차단 효과가 극대화됩니다. 김 교수는 양산을 쓰기 전 양산 안쪽에 살짝 물을 분무하면 기화열 원리로 더 시원하게 느낄 수 있다고 조언했습니다. 이 두 가지 방법을 함께 사용하면 목뒤 냉각법과 양산 활용법을 통해 더운 여름날 외출하더라도 체감 온도를 십일 도 이상 낮출 수 있어 에어컨 없이도 시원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간단한 방법들이 실제로 체감 온도를 크게 낮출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이 방법들을 통해 더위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이제 오늘의 여름 생존 꿀팁을 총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선풍기와 얼음팩 조합으로 실내 온도를 세 도 정도 낮추기. 두 번째, 신문지 창문 차단법으로 실내 온도를 세 도에서 네 도 낮추기. 세 번째, 양말과 소금으로 만든 천연 제습기로 습도를 십 퍼센트 낮추기. 네 번째, 스타킹과 커피 찌꺼기, 소금을 이용해 냄새와 습기를 동시에 제거하기. 다섯 번째, 얼린 페트병과 수건을 이용한 꿀잠 자는 법. 그리고 마지막 보너스로 김 교수가 알려준 열사병 예방법, 목뒤 냉각법과 양산 활용법까지. 이 모든 방법들은 돈 거의 안 들고 누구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. 특히 에어컨 없이 여름을 보내고 있는 어르신들께 정말 유용한 방법들이죠. 몸이 시원해지면 마음도 가벼워지잖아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어르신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정보가 전달될 수 있습니다. 실버라디오는 앞으로도 진짜로 쓸모있는 지혜만 정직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